와봐.
있어가지고 그 얘랑 같이 눌리는 것 같아.
네, 빵.
음, 음, 거기 그렇게 껴지는 것 같아. 고정 시킬 수 있게.
빵.
음, 됐다.
빵.
고정됐다.
그러니까.
그게 뭐 빵이야.
그래.
엎드려지.
아, 짜란.
미남아.
응? 여기 써있잖아. 이게 뭐라고 써있냐면 유니콘 모드래. 요거 하나만 끼면 여기다가 요거 하나만 끼면 유니콘처럼 되는 거고, 유니콘 뭔지 알지?
<laughs> 미나 얼굴 안 보여? 응? 응? 보이네.
얘를, 얘를 여기다 끼면
우리 애기 얼굴 보이네.
이
미남아, 너 뭐해? 간식이 여기 있어?
그나마 귀 없는 것 같아, 이렇게 보니까.
미남아, 봐봐. 눈은 보여?
보이긴 보이는데 귀 없는 것 같아, 뭔가. 물기. 야.
또 가려졌어?
어? 없는데?
뭐가?
이거 G.
미남아, 이 미남이 없네.
쥐? 쥐는 어쩔 거야?
미남아, 어떡해?
쥐 여기 있구만.
응?
이게 G야. 에이비인데?
미남아, 움직여봐.
왜 쥐인데?
아, G야?
나도 맨 처음에
A인 줄 알았나? A.
난, 나도 맨 처음에 A, B, S인 줄 알았는데 그 G더라고.
그러니까 그러네.